위도 있다.
아, 위도 피반.
맥크리 한조.
어, 나 부조, 나 부조, 나 부조, 나 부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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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집중해라.
라인 반피, 라인 반피.
간판 뒤에 뛰었다, 오케이.
윈스님, 저 뛸게요. 어땠네? 맥크리 개피.
아, 빼야돼, 빼야돼, 빼야돼. 한 번만 흔들고 내려올 거예요.
잠시만요.
그 위도 반피, 위도 반피, 위도 반피. 한조 반피.
한조 보는
위도 한조 반피.
피, 아주 피, 아주 피.
아우. 미스터 피 주는
자, 자, 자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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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반피, 라인 반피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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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야타 물었다. 야타.
라인 반피, 라인 반피.
야타 짤, 야타 짤. 할만해요, 할만해.
나 없다.
라인 컷, 라인 컷, 컷.
아, 할만해. 맥크리밖에 없을걸요?
아, 맥크리 개피, 맥크리 개피. 아, 근데 힐 들어온다.
오, 쉣! 뒤집어졌다.
자, 가자, 가자. 빨리 합류.
아, 뭐야?
뭐야, 맥크리.
겐지 반. 겐지 개피, 겐지 짤.
맥크리
나이스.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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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메르시 힐 한 번만, 견제 힐 한 번만.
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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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나이스, 나이스.
예, 잘. 나이스.
라인.
한조, 한조 오른쪽.
라인, 라인, 라인,
라인부터, 라인부터.
라인 개피, 라인 개피, 라인 컷, 라인 컷.
한조.
한 나이스.
한조 컷.
아, 씨, 부활 뭐 했다, 너.
아, 브리기테 나왔네. 라인 궁 있을 거예요, 이제. 해킹. 각 보이면 쓰고 먼저 덮치자.
음. 이엠피 들어간다.
물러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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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러가자.
이엠피 들어간다, 이엠피 들어간다.
이제사.
이엠피, 이엠피, 이엠피. 어, 나 힐 좀, 나 힐 좀.
아, 하고 있어.
와, 뭔데 이거 이렇게.
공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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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중.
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고고고.
겐지, 겐지, 겐지 하면 돼, 겐지 하면 돼.
겐지.
겐지 개피, 겐지 개피, 겐지 개피. 겐지 개피.
아, 아, 끊겼어.
아, 뭐야.
걸려가지고.
잘해, 잘해, 잘해.
안 없어서 가네, 이거. 사진이.
아하. 맞다, 라인. 윈스턴, 필이.
아이고, 씨. 끝까지 따라. 겐지 한,
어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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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몇 개를 튀게, 나이스.
라인, 라인, 라인. 아, 씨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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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됐어.
라인 온다, 라인
야타컷.
여기, 여기,
아, 오, 라인,
온다, 라인 온다.
라인.
라인, 라인.
자, 라인, 라인.
저거, 저거 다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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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, 라인. 가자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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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 메르시 기다리고. 데려고 가야 돼. 가, 가, 가.
맥크리 개피.
맥크리, 맥크리 혼자, 혼자, 혼자.
물러자.
나 힐 좀, 나 힐 좀, 나 힐 좀, 나, 나, 나.
라인 필.
방미 빠졌다. 브리기테.
나, 나,
방미, 브리기테 터져요. 브리기테.
프리방, 프리방.
브리기테, 브리기테.
브리기테, 브리기테 힐 좀, 브리기테 힐 좀.
헐. 브리기테, 브리기테.
맥클 반, 맥클 반, 맥클 반, 맥, 맥발, 맥발, 맥발.
아니, 브리기테.
이게
브리테 개피, 브리테 개피, 브리테 개피.
이거 못 자르면 진짜 말도 안 되는데. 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브리테 브리테 컷.
화물 교수인데.
라인, 라인 궁 언제 썼어요?
솔져, 솔져, 오른쪽 솔져, 오른쪽 솔져.
괜찮아, 괜찮아. 가자, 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
소저 하기, 소저 하기.
화물 보자.
이 층 메이.
메이 반, 메이 반. 오케이.
메이 떨어졌어, 메이 떨어졌어요?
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소저 있어, 소저. 잡았네.
나이스.
이 층.
아, 나이스, 나이스. 빨리.
안 보여, 안 보여.
그냥 이엠피 망치 가자.
응.
오, 우리 겐지. 겐지 얼었다.
아, 아니.
야타
아,
디바 정신 안 차려?
겐지 왼쪽.
필요가 없었어.
겐지, 우리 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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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
뒤에, 뒤에 브리. 뒤에 브리.
봐줄게, 봐줄게. 겐지 봐줄게. 없는데?
쫄쫄, 쫄져. 아니, 뒤에 그, 아까.
아, 미친. 겐지 개피, 겐지 개피, 겐지 여기 여기 겐지 개피.
브리개피.
이 층 솔저.
겐지
브리기테 개피.
브리기테 개피.
반피, 겐지 반피.
브리기테 개피.
브리카 브리카.
이엠피 왔다, 이엠피 왔다.
아, 못 봤어, 못 봤어요.
맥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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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?
그럴까?
공성 쓸 수 있나, 이거?
초월 봐봐, 초월 봐봐.
이 층에, 이 층에, 이 층에 겐지, 겐지.
겐지, 개피, 개피.
이 층 겐지. 잠시만.
개피.
아, 먹을 수 있었는데 왜 안 먹고?
짤, 짤, 짤.
솔저.
공 빼, 공 빼, 공 빼는 거야, 공 빼는 거야.
이 층 겐지 있었어.
공, 겐지 잘랐어.
솔져 개피야, 솔져 개피야.
쟤네 초월이랑 다 빠졌어.
아, 저 개피인데.
아니, 빼야 돼요. 그냥 빼야 돼요.
나 죽었다.
아, 쟤네 초월이랑 메이궁이랑 다 빠졌어.
아, 아, 아.
솔저궁이랑.
자, 다시.
이게 뭔, 나.
아, 자리 갖고 올게요.
자리야 굳이 안 하셔도 돼요. 더 낫나, 자리야가?
에, 탱크 없거든?
한방 때문에?
할 수, 할 수 있어.
겐지 바로
해킹해? 됐나?
메이, 메이.
알았다.
아, 쟤네가 지금, 그냥, 뭐,
간다.
뛰었다.
겐지, 겐지.
다 개피, 다 개피, 다 개피, 다 개피.
겐지만 피, 겐지만 피, 겐지만 피. 겐지만 피, 겐지. 아, 겐지 힐 받았어. 겐지 힐 받았어. 나이스.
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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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,
겐지 반.
겐지 개피, 겐지 개피.
겐지 반. 자,
야, 메이필, 메이필.
네.
나 살려줘, 살려줘.
야타, 야타만 처리해줘.
다섯 짤.
또 써라.
맥클 볼게, 맥클 볼게.
사초만 기다려, 사초만. 그거, 그거 간다, 간다, 그거 간다.
이엠피 있다.
아.
지미, 지미 날라왔다.
이엠피 있다, 이엠피.
아, 그 뭐지, 바스반, 바스 피반, 바스 피반.
왜 이렇게 죽냐, 이거?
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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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
아, 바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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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스.
바티온, 바티온.
정면, 정면 바스.
빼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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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면서. 빼면서.
이엠피, 이엠피, 이엠피.
브리기테 가라, 브리기테 가라, 브리기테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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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아, 빼자, 빼자, 빼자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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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, 안 봐.
메이 반.
고고고고고고고고.
돌격! 돌격, 돌격, 돌격.
초월, 초월 때문에.
삼십. 철 뺐잖아.
바스, 바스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? 나이스, 나이스,
아니야,
바스짤, 바스짤.
컷.
바스 잘랐어, 잘랐어, 잘랐어.
아우. 이 층에 메인.
야, 그, 그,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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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야, 개피.
아, 아,
메이 컷, 메이 컷.
네 개피야, 네 개피.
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아, 나 힐 되나? 나 힐 되나?
이 층 봐봐.
핑, 브리핑, 브리핑. 이 층에 몇 그림, 이 층에 몇 그림.
내려갔어.
어, 브리컷.
이 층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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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오, 석양, 석양, 석양.
빠져.
아,
또 떨어져.
아, 야, 바스 또 나왔다.
나 궁 있어.
어, 빼야 된다, 빼야 된다.
안타
아, 나,
아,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.
아, 나 잡으러 왔다.
바스티온 공 있을걸.
때릴 수 있게.
보이면 해킹해놔 버리. 초월도 있겠다.
누구?
바스,
메이,
바스티온이랑 초월 공
바스.
메이, 메이, 이 층에 메이, 이 층에 메이.
있겠다.
오케이.
다리야, 부조.
이쯤 메이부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초봐, 어떻게 좋아?
방배 터져, 방배 터져.
맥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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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클 개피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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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니, 힐좀 갔다, 힐좀 갔다. 맥클 개피, 이번에 개피.
브리기트 D,
어, 바스티온.
뒤에 브리킹.
브리기트 해킹,
우리 짤.
뒤에 궁, 궁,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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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바스 뒤에, 바스 뒤에, 바스 뒤에.
야, 씨, 솔저, 솔저, 솔저. 솔저 구슬
아.
바스 뒤에, 바스 개피, 바스 개피. 아,
죽었다.
안 되나, 이거?
이엠피,
다 없다. 와, 솔저 궁 썼어.
뒤에, 뒤에, 뒤에 같이 봐줘야 돼, 우리 뒤에.
뒤에.
방벽 없어, 방벽 없어.
컷,
나이스, 나이스. 나 가면 바로 궁.
솔저 반.
메이킹, 메이킹, 메이킹,
어, 아.
또 잡아, 또 잡아.
가자.
와.
나이스, 하나.
케어 미쳤어, 그냥.
메이킹,
브리기테 반피. 나이스.
메이컷.
쏘자, 쏘자, 프리딜이야.
야, 솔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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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저.
거점, 거점.
솔필.
야타, 야타, 야타도.
맥크리, 맥크리.
나이스.
맥클, 맥클, 맥클.
왼쪽.
맥크리.
되겠다.
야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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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. 야타,
나이스,
예.
나이스.
나이스.
와,
나이스.
존나 힘드네, 씨.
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니, 그러면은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이하는 정말 찜통이구만.
미안하다.
오, 사, 삼, 이, 일.
<coughs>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윈스턴?
인턴 소리.
메이.
메이 개싫어.
됐어.
윈스턴 왔다.
어.
하나 컷.
야, 뭐 또 왔다. 겐지 왔다.
힐러 컷.
겐지 밑에 힐백방.
겐지
내려갑니다.
겐지.
다리 잡았는데.
메이 돈, 그, 왼쪽에 돈다.
보라, 히든.
솜브라가 솜브라 쪽, 솜브라 쪽. 겐지. 겐지, 겐지, 겐지. 자.
나이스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자. 자리 하나 왔네.
나이스 나이스.
베이킹. 동굴이 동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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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.
동굴, 동굴.
메이 개피 메이 개피 메이 개피. 아 미친. 메이 개피. 아 이게 개피 개피.
겐지 앞에, 겐지 앞에.
어, 나 케어 되나?
메이도 개피 메이도 반피.
당연하지.
괜찮아? 성강 빠지고.
이렇게 짤, 이렇게 짤.
성강 빠지고.
야타 컷. 앞으로 나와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얼었다, 얼었다, 얼었다.
이엠피, 이엠피, 이엠피.
아깝다. 나 바로 숨 찔라 했는데.
겐지, 내 개피,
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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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.
힐러 다 잡았다.
개피. 네.
아, 아깝다.
이엠피 있어.
뒤로 와라, 뒤로, 뒤로 와라, 뒤로 와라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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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선생님 한명 내려가.
겐지 소리 들렸지?
겐지, 정면 있어. 옆으로 돌아간다, 옆으로 돌아간다, 겐지.
야타 컷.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
겐지 옆에, 겐지 옆에.
빼 빼 빼.
겐지 옆에.
반피.
궁 있을라나, 저거?
겐지 앞이.
가자.
배터리 컷.
겐지.
아,
아 망했다.
정신 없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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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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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겐지 피, 겐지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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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 피, 겐지 피.
아, 야. 오,
아 나 죽겠다.
죽지 않아, 죽지 않아.
베이 개피야, 베이 개피야.
살려줘.
야, 중요사자 준비해봐.
겐지 해킹.
사탄은 아직 안. 아 나 죽겠다 나 죽겠다.
아, 저기, 괜찮아, 괜찮아.
석양.
아.
빠졌어요, 석양.
이엠피 있는데, 이엠피 있는데.
별 없나?
아타 없는데. 아나 물면 되지, 아, 아타.
부활, 부활 썼었어요. 부활 없어.
맥클.
예비야!
어떡하지? 뺄까 그냥 한번 더 버릴까?
직전에 비벼야겠는데요.
아, 이거 이거
직전에 비벼야 돼, 직전에.
아,
아 근데 이게 이제 모이라님 살아야 돼. 지금 모이라님.
이런 마지막 형.
이엠피에 자탄하면은.
아, 뭐야.
아 이거 비빌 사람 있는데 비, 비 빼자 빼자 빼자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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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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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안 된다, 안 돼.
예.
늦었다.
뒤로 빼, 쭉 빼, 쭉 빼, 쭉 빼. 자리 잡아야 돼, 자리 잡아야 돼.
응.
뭐가 이리 아프노?
우리, 우리가 먼저 덮치자. 우리 공만하니까.
어, 던져, 가된다.
이엠피 들어간다.
가라, 가라, 가라.
오케이.
이엠피 들어간다.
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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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오케이.
네네.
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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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뒤, 뒤, 뒤에 자리야, 뒤에 자리야.
와, 나 잘 깠다.
오케이 확인.
앞에 쓸었어, 앞에 쓸었어.
자리야 확인. 자리야 하나 남았어.
세 개
없는데.
어디?
자리 어디 있어?
자리 어디 있어?
어디 갔어?
자리 어디 있어?
어디 갔어?
여기 안에 있나?
요 건물 안에 들어갔지 않나? 어, 어디 갔어, 이거?
여, 여기 여기 있을 것 같다 내 보기에. 여기 있을
어,
존나 무섭겠다,
것 같.
없는데?
저거. <laughs> 다 찾으러 다니는 거야. 없는데.
어디 있어, 어디 있어?
여기다 여기다 여기다.
찾았다.
아 살려 살려.
갑자기 숨바꼭질 됐어.
필 필.
나이스.
nice nice nice.
형 깠다. 왜, 왜, 왜 그렇게, 아, 그거, 그죠?
와, 뭐야?
어, 화냐?
거점.
아, 뭐야.
이
아.
아.
미친 새끼가 여기서 가두고 지랄.
아나 개피.
일단 방벽이 없어요.
초월 빼고.
하나 개피, 아.
아, 저, 메이 진짜 쓰레기네.
진짜 죽겠다. 젠야타 개피.
필 필 필.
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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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.
아,
나 없다.
제자타 필.
아, 뭐야?
아, 방벽이 없어.
뒤에 맥크리, 뒤에 맥크리. 맥크리 존나 돌았다.
한번 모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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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이자. 모이 모이고 들어가자.
오빠 위로 올라올 수 있나?
아, 힐 먹게.
응, 응, 응.
어디가 아프세요?
대기, 대기. 깨비 대기.
벽 칠 것 같은데, 네.
근데 이거,
대기.
어디 나 볼까요?
<laughs>
됐다.
벽 빠지고.
하라고.
한번 비벼야 돼 한번 비벼야 돼.
어, 알아, 알아.
가자.
나 궁이 있어.
어, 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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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진짜. 안 해, 진짜 안 와.
맥클 필 필.
댓글이 한 대.
짤 맥클 짤 맥클 짤.
아나 개피.
야타 본다, 야타 본다, 야타 본다, 야타 본다, 야타 개피다.
아나 개피.
알았어.
오케이.
네.
자리야는?
에 맥클 쏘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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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죠.
솔제킹, 솔제킹.
자리야 자리야.
자, 자리 방 안에, 방 안에.
안에 자리에 있다.
옷상에, 옷상에 메이 혼자 있다.
아, 그래.
잠깐.
맥클이를 한 번만. 감사합니다.
얍.
깨비 갔다 와.
또,
하이.
어, 맥크리 맞네.
간판 뒤에 솔저 그냥 갖다 보자.
이엠피, 이엠피 있다.
조금 땡기고, 좀.
오케이.
뒤치기 봐야 되는 거 아이가? 우와, 나 이-
맥클 맥클 이 층에 맥클 혼자.
자리야, 자리야.
이엠피 지금.
지금이랐다.
아, 메이 열었다.
아,
아, 자리야, 필.
어, 아, 자리야.
살려, 살,
아, 메이 뒤.
자리 보는 중.
하나 개피.
힐
클짤, 클짤.
봐, 살려.
리타, 나, 나 살려. 나 살려.
하나 개피.
에이, 자, 자, 자리, 자리야, 자리야, 이 층에 자리야. 자리, 자리.
자리? 아, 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 봐봐.
아, 미안, 나 너무 좋았다.
못 비비겠는데?
컷, 맥크리 컷, 나이스.
고생하셨슈.
수고하셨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
최고의 플레이.
오.
그걸로 하지.
아, 핵
남 해킹 뺏어서 하이라이트 나오는 거.
보고 싶었는데, 해킹 보고 싶. 아.
너 자리야 잘 모았다.